위브 <목소리> 로케아씨포겠다 2층에 있다, 2층에. 2층그뭐고 기생방. 철썩이 좀안 맞아. 드 어피어. 했네 아포니어 프로도 양답이냐. 서로 씨발 생각하는 게 똑같은 거 같아. 어떤 새끼들 <목소리> <목소리> 뭐야? 뭐야? 이 h e 다처먹었네 말한다. 나 늑대나 잡자. 괜찮 계단 쪽인가? 아, 시작! 내 오른쪽. 뭐야 나이스 보딥야 오이 <laughs> 오 커버 플레이아이야 yeah, 스쿼드에서 체덴매그를 할수있어요조각드에서 <laughs> 조금만... 체덴매그 할수있으 진짜 대박인데 지아이이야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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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
small tower small tower roof righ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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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mall tower roof yes there swapping hugs! nice I'm gonna, I'm gonna uh. 뭐야? 뭐겠지? 에에에에에에에에에야에에에에에에에에에다에에에에다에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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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한에한에에에한에에다한에에에에에에에에에에에에에에 또잡혔고이탄잡혔고 잡혔고. <목소리> 밖에 있다 밖에 해체해 봐. 여권 밖에, 여권 밖에. 내가 해 해체한대. 힘을 다해, 힘을 다해. 힘을 다저 강나와 해체 안돼 시루해가 그거 해야 돼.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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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딘데 훌딱 아우, 갔다 와. 훌

살려줄 사람고있다 버스 버스 저리 헛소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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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왔다 오것은덜덜 치료 히을 바로 앞니다 무섭다 아못 잡을만 했다 뭐야 재밌이었어 이에 어? <laughs> <잘한다>. 어? <laughs> 설치 할려나모르 t is i 설치되나? 아 안돼 안돼. w is t s o The defuser located. The bombs. Disable Oh. Hahaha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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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몰아. 아이씨. 아이씨. 야, 대박. 아, 시안, 너, 아, 시안, 너, 아, 아, 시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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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안 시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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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안 음. 아어 아. 에반데 아아 살치도 잠깐만 나는데 바삼이가 빨리로 가야지 어디갈 거이? 땀박, 박고 있으니까 일단 근구로 나갈 거이. 근구로 죽인다. 부 <laughs> 그 뿐이야